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룹 상담을 시작한 걸 모두들 알고 계시죠? 그룹 상담의 시작은 상담에 접속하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줌으로 그룹 상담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취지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 또 비싼 상담료 때문에 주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룹으로 좀 모아봐야 되겠다, 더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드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룹 상담을 열었습니다. 개별 상담으로도 될까 싶으신 분들이 그룹 상담으로, 그것도 줌 강의로 이게 된다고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그러나 그룹 상담을 열 때 저희가 이미 마음챙김 부모치유학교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돌려봤고 그곳에서 성과가 났기 때문에 그룹 상담을 열었습니다. 제 앞으로 있었던 제일 기 그룹 상담이 잘 끝이 났고 표태영 코치 앞으로 또 개설되어 있었던 그룹 상담도 지난주에 끝이 났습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그룹 상담 또 한 팀을 모아서 두 번째 회기수를 잘 마쳤습니다. 두 번 지났습니다. 이번 토요일, 오늘 영상을 찍는 날이 금요일입니다. 내일 그룹 상담 삼 회기가 시작됩니다. 이번엔 여섯 분의 어머님을 모시고 시작했는데 저는 이렇게 빨리 이런 긍정적인 변화가 가히 저도 놀라울 정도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그룹 상담을 참여하신 어머님들이 보통 저희가 오픈 채팅방을 열고 그때그때 이슈가 있을 때 오픈 채팅방에 사연을 올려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답을 드리기도 하고 피드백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런 용도로 오픈 채팅방을 엽니다. 또 어머님들이 서로 사연을 공유하시면서 서로 위로받고 으쌰으쌰 하시라는 의미로 그룹 상담을 열었죠. 또 오픈 채팅방을 그렇게 열었습니다. 불과 언제 올라온 사연인가요? 목요일 날 올라온 사연이니까 어제네요. 자, 실명 공개하지 않고 아무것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사연만 읽겠습니다. 저는 어제 아이가 남친이랑 헤어졌어요. 그리고 새로운 남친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사실 전 같으면 나 원참 이랬을 겁니다. 슬퍼도 다 잊어. 그렇게 오고 그렇게 가는 거야. 이런 식의 이야기를 늘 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책에서 나온 말이 확 지나가면서 감정 공감이 아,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게 뭐라고 말하기 그런데 확 머릿속을 지나가면서 아이가 오늘은 새로운 남친을 만나든 친구와 놀든 슬프고 울었던 눈으로는 도저히 학교를 갈 수 없을 걸 알기에 가기 싫다고 말도 못하고 뒤로 숨지 않게 먼저 말했습니다. 슬픈 거야, 아픈 거야. 온전히 슬픔을 느끼는 하루가 되고 또 행복도 같이 올 거야. 아니야, 후회는 안 해. 그래, 엄마가 담임선생님께 아프다고 했어. 그냥 오늘은 푹 쉬어. 그렇게 하자. 응 하면서 안아주었습니다.
제가 핵심은 불안이 없다는 겁니다. 다른 스토리를 머릿속에서 만들지 않고 오로지 아이가 지금 힘들고 감정을 공감해줘야 하는 생각이 확 머릿속을 지나갔다는 게 저는 오늘 놀라운 발견입니다. 그래서 더 많이 책을 깊이 있게 보려고 합니다. 학교는 일단 나중에 아이가 자해하는데 이것도 사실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 아이가 자해를 멈추고 이제는 소리만 지르는데 이것도 오늘 알았습니다. 큰 변화입니다. 저녁에 제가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은 불안이 많이 없어졌습니다. 박사님, 내 아이는 내가 구한다는 박사님의 말씀을 매일 되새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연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제가 고맙고 감사한 하루입니다. 이렇게 보내드렸죠. 이런 이야기도 하셨던 분이에요. 잊고 살았던 나를 만나려고 이 수업 시작했는데 뒷걸음칠까봐 또는 회피하고 싶은데 아직도 제자리 걸음이지만 포기는 안 하겠습니다. 이것도 다른 어머님의 사연입니다. 제자리 걸음이지만 포기 안 하겠다. 아, 두 번 상담, 그룹 상담만의 성과입니다. 어머님의 불안이 사라졌다는 거. 사실 부모님의 불안만 사라져도 아이가 안정되는 건 금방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부모님의 불안이 사라졌기 때문에 아이가 학교를 안 가고 싶어 한다는 그 마음을, 그 감정을 공감해주고 그래 오늘은 쉬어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분이 열 번 상담이 끝나고 나서 어떤 변화를 보여주실지 저는 가슴 떨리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상담을 시작하면 늘 울음으로 시작하시는 분이고 상담이 한 시간 반 끝나고 나면 항상 웃음으로 끝나시는 분입니다. 마음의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시는 분이고 그래서 아, 뭔가 해결을 보실 때도 단박에 해결을 보시겠구나라는 기대를 하게 하는 분입니다. 또 이 어머님의 이런 변화를 보면서 다른 어머님들이 아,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. 두 번만의 변화입니다. 내 아이는 내가 구한다는 생각만 해주십시오. 내 아이 내가 구할 수 있는 길이 내가 내 인생을 구하는 길이라는 것만을 인지해 주십시오. 그러면 반드시 달라집니다. 내 아이는 구해집니다. 김지연이 구하는 게 아닙니다. 결국은 저는 자기주도 학습을 시키는 코치일 뿐이고 자기주도 학습을 하시는 건 어머님들이시고 자기주도 학습을 잘 마치셨을 때 그 결과는 결국 우리 가족의 행복입니다. 그러니 포기하지 마십시오. 그룹 상담에라도 들어와서 난 이걸 해결 봐야 되겠다 그렇게 맘먹어 주시면 다음 그룹 상담 모집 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개별 상담과 그룹 상담의 차이가 결코 김지연이나 표태현 선생의 개인적인 어떤 열망이나 또는 열정 그런 차이, 에너지의 차이 전혀 없습니다. 그 어떤 케이스라고 해도 저희는 해결할 겁니다. 또 그 어떤 케이스라고 해도 저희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그룹 상담이 다 끝났는데도 며칠 전에 오픈 채팅방에 박사님 죄송해요. 이러면 안 되는데요. 라고 질문이 올라와서 제가 답해 드렸습니다. 그게 저희 마음숲의 큰 차별점입니다. 그러니 망설이지 마십시오. 내 아이는 내가 구하셔야 됩니다.